모든 정부는 국민을 위해 봉사한다고 주장합니다. 모든 정치인은 안정과 번영, 그리고 성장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화려한 연설과 선거 캠페인 뒤에는 더 조용하고 기술적이지만 훨씬 더 강력한 힘이 존재합니다. 그 힘의 실체는 바로 중앙은행입니다. 중앙은행은 거리 행진을 하지 않습니다. 선거에 출마하지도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책임자의 이름조차 모릅니다. 하지만 이 기관들은 시중에 돈이 얼마나 존재할지, 누가 구제를 받고 어떤 은행이 살아남거나 죽을지를 결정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주택 담보 대출 금리를 낮출 수도 있고, 당신의 저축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 수도 있으며, 퇴직연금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당신의 투표 한 표 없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중앙은행의 숨겨진 역사이자 소수의 기관이 현대 세계의 진정한 권력자가 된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부상을 이해하려면 17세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당시 유럽은 혼란에 빠져 있었고 전쟁은 국고를 고갈시켰습니다. 왕들은 사치스럽게 돈을 썼고 정부는 항상 현금이 부족했습니다. 영국의 윌리엄 3세는 프랑스와의 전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현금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대출기관들은 돈을 빌려주기를 꺼렸습니다. 왕실이 빚을 갚지 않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잉글랜드 은행이라는 새로운 기관이 특별한 특권을 가지고 등장했습니다. 이 기관은 정부의 부채를 담보로 한 지폐, 즉 종이 약속 어음을 발행할 수 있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유통되는 돈은 금속 동전만이 아니라 국가의 신용을 바탕으로 한 종이가 되었습니다. 잉글랜드 은행은 왕의 채권자이자 국가의 은행이 되었습니다. 교훈은 명확했습니다. 신용의 흐름을 통제하면 국가 자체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도 이 모델을 모방했습니다. 스웨덴은 1968년에 이미 릭스방크를 설립했지만 현대적인 프로토타입이 된 것은 잉글랜드 은행이었습니다. 18세기와 19세기에 걸쳐 중앙은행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으며 항상 전쟁과 제국 그리고 산업 확장을 위해 안정적인 신용이 필요한 정부와 결탁했습니다. 나폴레옹 시대에 이르러 전쟁과 금융의 연결고리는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나폴레옹의 군대는 화약만큼이나 신용에 의존하여 행군했습니다.
영국은 중앙은행을 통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프랑스보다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재정적 근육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잉글랜드 은행이 보증하는 파운드화는 세계 금융 시스템의 닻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단순히 전장에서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중앙은행의 대차대조표에서 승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20세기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오랫동안 분열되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은행들은 각자 자신의 지폐를 발행했습니다. 신뢰가 무너질 때마다 공황이 발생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건은 1977년에 발생했습니다. 월가의 붕괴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은행들이 파산하고 예금자들은 패닉에 빠졌으며 전체 시스템이 벼랑 끝에 섰습니다. 그때 상황을 수습한 것은 정부가 아니라 민간 은행가인 JP 모건이었습니다. 모건은 자신의 저택으로 다른 금융가들을 소환해 문을 걸어 잠그고 패닉을 멈추기 위해 유동성을 공급하도록 강요했습니다. 한 사람이 의회보다 더 효과적으로 미국 금융 시스템을 안정시킨 것입니다. 정치권에게 이것은 굴욕적이면서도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미국은 모건처럼 행동할 수 있지만 국가를 위해 움직일 기관이 필요했습니다. 수년간의 논쟁과 제킬 아일랜드라는 사유지에서의 비밀 회동 끝에 은행가들과 정치인들은 은밀하게 계획을 입안했습니다. 그리고 1973년 의회는 연방준비제도를 창설했습니다. 연준은 일상적인 정치로부터 독립되어 있으면서도 월가와 깊이 연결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준은 화폐를 발행하고 금리를 설정하며 최후의 대부자 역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그것은 미국의 새로운 금융 엔진이었습니다. 사적으로 영향을 받으면서 공적으로 승인된 기관이 탄생한 것입니다. 얼마나 막강한 권력이 방금 만들어졌는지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은 첫 번째 거대한 시험대였습니다. 산업화된 전쟁의 비용은 천문학적이었고 어떤 나라도 세금만으로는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개입했습니다. 그들은 돈을 찍어내고 국채를 발행하여 정부의 지불 능력을 유지시켰습니다. 화폐의 오래된 닻이었던 금본위제는 각국이 태환을 중단하면서 버려졌습니다.
교훈은 잔인했습니다. 정부가 존립의 위기에 처하면 중앙은행은 언제나 그들에게 자금을 댈 것이라는 점입니다. 인쇄기는 더 이상 최후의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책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날 무렵 인플레이션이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정치적 압력을 받은 독일의 라이히스방크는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될 때까지 마르크화를 찍어냈습니다. 바이마르 공화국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중앙은행이 경제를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악명 높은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재앙조차도 실험을 끝내지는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안정을 위해서든 붕괴를 위해서든 중앙은행이 이제 필수 불가결한 존재가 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었을 뿐입니다. 대공황은 그들의 어두운 면을 보여주었습니다. 1920년대 후반 투기가 시장을 점점 더 높이 끌어올렸습니다. 1929년 거품이 터졌을 때 연방준비제도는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못했습니다. 은행들은 무너졌고 신용은 얼어붙었으며 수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여전히 연준의 긴축 정책이 대공황을 심화시켰는지 논쟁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중앙은행의 선택이 수백만 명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들은 이를 주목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그들은 전 세계적인 규모로 중앙은행 업무를 조율하고자 했습니다. 전쟁이 한창이던 1944년 44개국 대표가 뉴햄프셔의 브레턴 우즈에 모였습니다. 계획은 야심찼습니다. 새로운 국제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금에 고정된 미국 달러가 중심에 서고 다른 통화들은 달러에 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국제통화기금과 세계은행 같은 기관들이 글로벌 안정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이면에는 단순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미국 재무부가 이제 세계 경제의 심장부에 앉게 된 것입니다. 돈 자체가 지정학이 되었습니다. 그 환상은 1971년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베트남 전쟁과 국내 지출로 인한 부채 증가가 미국의 금 보유량을 압박했습니다. 외국 국가들은 달러를 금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처드 닉슨 대통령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금이 빠져나가게 두거나 시스템을 깨뜨리거나. 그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1971년 8월 15일 닉슨은 달러가 더 이상 금으로 교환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브레턴 우즈 체제의 닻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세계는 순수 법정 화폐, 즉 정부의 명령에 의해서만 뒷받침되고 중앙은행이 관리하는 화폐의 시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절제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중앙은행은 이제 무제한적인 유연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음대로 돈을 창조할 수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지난 반세기의 위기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1980년대 연방준비제도 의장 폴 볼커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거의 20%까지 올렸습니다. 그 결과는 잔혹한 경기 침체였지만 동시에 달러에 대한 신뢰를 회복시켰습니다. 연준은 자신들이 단 하나의
정책으로 경제를 재편할 수 있는 망치와 같은 힘을 휘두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내부에서 붕괴했을 때 중앙은행들은 전례 없는 힘으로 대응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와 유럽중앙은행 그리고 일본은행은 은행을 구제하고 시장을 떠받치기 위해 수조 달러와 유로 엔화를 찍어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양적 완화라고 불렀습니다. 월가에게 그것은 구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예금자들에게 그것은 도둑질이었습니다. 낮은 금리와 자산 가격 상승은 소수를 부유하게 만들었고 다수를 벌주었습니다. 2020년 팬데믹 기간 동안 이 과정은 과열되었습니다. 중앙은행들은 상상할 수 없었던 규모로 돈을 찍어냈습니다. 재난지원금과 구제금융, 그리고 기업 구조 등 모든 것이 키보드 조작 한 번으로 만들어진 돈으로 충당되었습니다. 주요 중앙은행들의 대차대조표는 아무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수준으로 폭발했습니다. 명분은 항상 같았습니다. 바로 안정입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인플레이션과 자산 거품, 그리고 돈이 이제 중앙은행가들이 말하는 대로 정해진다는 조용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이것이 숨겨진 진실입니다. 중앙은행은 중립적인 심판이 아닙니다. 그들은 권력의 브로커입니다. 그들은 누가 경기 침체를 겪고 누가 구제를 받을지 결정합니다. 그들은 위기 속에서 어떤 기관이 살아남고 어떤 기관이 무너질지 결정합니다. 그들은 부채를 인플레이션으로 없애버리거나 디플레이션의 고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결정은 어떤 선거보다도 여러분의 삶 깊숙이 파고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복잡성이라는 장막 뒤에서 움직입니다. 금리와 유동성 공급, 그리고 채권 매입 같은 전문 용어들은 현실을 가립니다. 이 기관들은 민간 행위자가 꿈도 꾸지 못할 규모로 돈을 창조하고 신용을 배분합니다. 중앙은행이 개입할 때마다 그들의 역할은 확대됩니다. 시장을 구하기 위해 돈을 찍어낼 때마다 시스템은 그들의 구조에 더 의존하게 됩니다. 모든 구제금융과 모든 유동성 주입은 다음번에도 똑같을 것이라는 기대를 높입니다. 그 결과는 중앙은행의 지원에 중독된 세계 경제입니다. 그리고 모순은 쌓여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중앙은행이 저금리를 유지할 것이라 가정하고 기록적인 적자를 냅니다. 은행들은 중앙은행이 개입할 것을 알기에 무모한 위험을 감수합니다. 투자자들은 연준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것이라 확신하며 거품을 쫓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환상은 언젠가 깨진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18세기 잉글랜드 은행의 신용은 흔들렸습니다. 독일의 라이히스방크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무너졌습니다. 브레턴 우즈 체제는 1971년에 붕괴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금융 구조라도 결국 한계점에 도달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당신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정치인이 아닌 중앙은행이 돈의 진짜 관리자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당신의 임금을 덜 인상시키는 인플레이션을 선택할 때 당신의 주택담보대출은 2배가 됩니다. 그들이 시장을 구조할 때 자산 소유자는 승리하고 저축하는 사람은 패배합니다. 이것은 세상이 신뢰 위에서 돌아가며 그 신뢰는 깨지기 쉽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달러나 유로 또는 엔화에 대한 믿음을 잃으면 중앙은행은 신뢰를 인쇄해낼 수 없습니다. 그것은 회복력이 은행가의 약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마음대로 창조할 수 없는 자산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과 토지 기술 그리고 생산적인 사업들이야말로 통화 신뢰가 붕괴될 때마다 살아남았습니다. 중앙은행의 비밀 역사는 사실 비밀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위기와 구제금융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소용돌이 속에 쓰여 있습니다. 이 기관들은 정부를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전쟁 자금을 대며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위기를 안정시키며 확장했고 오늘날 전 세계에 걸친 금융 제국의 심장부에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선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의회나 대통령처럼 책임을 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정은 거의 모든 법률보다 당신의 삶을 더 크게 좌우합니다. 이것이 현대 금융의 역설입니다. 우리가 투표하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가 없이는 살 수 없는 돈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당신에게 새로운 관점을 주었다면 미스터리발견연구소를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은 미래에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에 쓰여 있습니다.